얼마 전 회사 후배가 곤약쌀 두 봉지를 주더라고요. 요즘 핫하다면서 이거 먹으면 다이어트 된다고 기분 좋게 받았습니다. 근데 저한테 직업병이 있어요. 영양성분표 원재료를 보는 병. 그래서 뒷면을 촥 돌려봤죠. 아, 후배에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상영양사 정선아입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고 한 번쯤 접해보셨을 곤약밥인데요. 자, 밥을 지을 때 쌀과 곤약쌀을 섞어서 먹는 건데, 곤약밥은 탄수화물과 칼로리를 낮추고 식이섬유소를 높인 밥이에요. 쌀과 곤약의 비율은 섭취하시는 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한데요. 처음 드시는 분이시라면 쌀이 이, 곤약 일 이렇게 넣어 드셔도 되고, 혹은 일 대일로 뭐 섞어서 드셔도 된다고 해요. 밥을 갓 지었을 때는 식감에 이질감이 없어서 밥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곤약은 칼로리가 정말 낮은 거 알고 계시죠? 자, 백 그램에 십오 칼로리 정도이고요. 식이섬유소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고 당 흡수력을 낮춘다고 알려져 있어요. 곤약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곤약의 주 원료는 구약나물, 구약 감자에 있는 글루코만난을 주 성분으로 한 묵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쫀득쫀득해서 저도 참 좋아하는 식품이에요. 그래서 쌀 모양으로 만들어서 밥과 섞어서 전체적인 칼로리와 탄수화물을 낮춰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후배가 준 제품을 보니까 곤약은 이십 퍼센트, 타피오카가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었었어요. 아니, 탄수화물 줄인다고 곤약을 섞은 건데 타피오카가 들어가 있는 거죠. 타피오카는 카바사 녹말을 만든 전분이고 쫄깃쫄깃한 식감이 있어요. 아마 많이 드셔보셨을 텐데요. 저 버블티 알고 계시죠? 거기 밑에 있는 동글동글한 알갱이 있잖아요. 바 펄이라고 불리기도 한 이것이 바로 타피오카입니다. 타피오카는 녹말이다 보니까 탄수화물 함량이 상당히 높은데, 탄수화물 함량을 줄인다고 곤약쌀을 넣은 건데, 근데 곤약쌀의 팔십 퍼센트가 타피오카 전분이었다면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인 게 아니게 되죠. 혹시나 모든 곤약쌀이 다 타피오카가 함유되어 있는지 찾아봤는데 다행히 일부 제품에서만 타피오카가 함유되어 있었고 대부분은 곤약분으로만 만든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곤약밥으로 다이어트를 하신다면 꼭 확인하셔야 될 것이 원재료명에 타피오카가 함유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해요. 아, 맞다. 그리고 건조한 제품에는요, 타피오카가 함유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서 반드시 물에 담긴 곤약쌀을 구매하세요. 자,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